네, 안녕하십니까. 자, 한화오션 보도록 할게요. 자, 한화오션. 자, 바닥권 만드는 구간에 진입하면서 결국에는 다시 흐름을 좀 상승 추세로 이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이 과정 속에서 분명히 MSCI 뭐 편입도 있었고요. 그에 따른 또 이전에 실망 매물이 좀 출회하는 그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뭐 결국에는 이 MSCI 지수 편입하는 부분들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미리 알고 진입을 했다가 빠르게 빠져나가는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분들께서 간과를 하신 게 뭐냐면, 사실 요 내용으로 끝이 나는 게 아닙니다. 한화오션은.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아무리 중공업 뭐 관련된 기업이라 하더라도 지금 뒤에 끼고 있는 기업이 어디예요? 맞습니다. 바로 한화라는 대기업을 끼고 지금 진행을 하는 기업이에요. 이 한화의 그룹 계열사로서 굉장히 이제 좀 시도해볼 만한 그런 내용들이 정말 많은데, 자, 그 내용이 지금 나오면서부터 반등을 시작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사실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계속 이제 이 한화오션 톡방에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오션 톡방에서 여러분들께 요 내용들 공유를 드리면서 분명히 한화는 앞으로 신사업에 대한 수주가 굉장히 큰 속도로 늘어간다, 대규모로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부터 그 내용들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실 한화오션 하면은 역시나 이 대우조선해양 인수로 인해서 중공업 쪽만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텐데 이제는 다르다라는 거. 자, 볼게요. 자, 포스코도 보시면은 그룹 계열사들 정말 많이 나와 있고, 그로 인해서 정말 많은 그런 내용들이 이제 오가면서 수주가 나오고 하는 건데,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요겁니다. 나와 있죠. 한화오션 방산 질주할 것이다 라고 321조의 시장을 잡는다라고 하면서 내용이 나오고 있죠. 자, 여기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되는 건 바로 요 인수입니다. 인수 합병하는 거. 바로 호주 오스탈 인수 시도설 확정된 바 없다라고 내용은 나오고 있지만, 저는 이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다음번에 이 신고점을 만들 만한 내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왜냐? 결국에는 한화오션, 한화그룹 안에는 뭐가 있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보시면은 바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이 우주항공 방위산업 업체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미. 근데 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오션이 함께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빨리 머리를 굴러 보셔야지. 바로 잠수함.
잠수함이 있잖아요. 선박, 잠수함 이런 부분들, 군함 같은 부분들, 이런 걸 만들어내는 그런 신사업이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빠르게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흑해 왜 문제가 돼요? 흑해를 어떻게 봉쇄를 해요? 그쵸? 바로 이 군함을 통해서 하는 겁니다. 보시면은 자, 일단은 큰 틀의 내용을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방위산업 올밤했던 이런 징벌적 규제 혁파하고 방산계약법 구분응선, 그러니까 즉 앞으로는 방위산업을 올감했던 그런 징벌적 규제를 없애고 빠르게 빠르게 방위산업을 통해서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방위산업 수주들이 지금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어요. 자, 보세요. 방위산업 업계 상반기 직원 채용도 늘어났지만 수주잔고 50조 원 돌파를 했고 그 이후에 지금 수주 더 늘어나고 있다고. 하반기는 추가 수주가 기대된다 라고 할 정도로 밀어주고 있고, 정부에서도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수주를 늘리기 위해서 영업을 정말 적극적으로 뛰고 있다. 해외에서. 그런 식으로 내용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잘 보세요. 지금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바로 이 호주의 본사를 둔 오스탈은 미국 앨라배마주의 지사를 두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오스탈은 미국 앨라배마주의 지사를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즉 미 해군의 연안 전투함을 만드는 생산을 담당했었던 그런 기업입니다. 이러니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미국으로도 진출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미국 국방력 얼마나 대단해요. 아마 숨기고 있는 국방력은 더 대단할걸. 근데 거기에 우리가 발 하나 살짝 걸칠 수 있다 생각을 해보세요. 한화라는 부분을 통해서 잠수함이라도 하나분테 공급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생긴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 정도로 대단하다고. 아시겠죠? 거기다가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지금 캐나다, 유럽 쪽에서 노후된 잠수함을 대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진행 중이라고. 이러니까 한화에서 발벗고 지금 나서고 있다니까.
발벗고 지금 잠수함, 군함 관련된 부분들 보세요. 네덜란드도 마찬가지. 지금 2014년 이후로 아직까지 신규 잠수함이라든지 군함이 없대요. 네덜란드나 이런 부분에서. 이걸 알고 지금 진행을 하는 거야. 지금 폴란드도 신형 잠수함 도입을 하겠다. 예산을 편성할 계획이다. 나오고 있죠. 3조. 캐나다도 노후된 잠수함. 지금 전부 다 아마 이 평화에 좀 찌들어 있다라고 표현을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전쟁 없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10년, 20년 넘게 동안. 그러면서 지금 노후화된 이런 이 잠수함이라든지 군함에 대해서 조금 각성을 하고 있는 이유가 결국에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진행되는 상황을 보고 나니까 이제서야 방위산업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더 보충을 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니까. 이 내용을 정확하게 우리가 좀 빠르게 캐치를 해야 됩니다. 결국에는 유럽 많은 나라들이 이런 군부, 그러니까 방위산업에 대한 부분들을 충전을 이때까지 한 번도 안 했다고, 충원을. 근데 이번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보면서 많이들 깨우치고 있다고. 그러니까 대기업같이 이런 한화 같은 대기업은 빠르게 진입을 하기 위해서 미국 이 전투함을 만들었던 그런 기업을 빠르게 인수도 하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오션이 함께 잠수함과 군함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력도 빠르게 확보가 되어 있고, 그러니까 빠르게 빠르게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잘 보세요. 자, 한화오션은 모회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대형 선박에 적용할 수 있는 메가와트시급의 에너지 저장 시스템 개발은 이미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니까 빨리빨리 지금 진행을 하는 거야. 이거를 또 잠수함에도 탑재를 해서 무인 전투 체계도 맞춰서 경쟁력 확보하겠다. 그러니까 이미 이 기술력은 이미 빵빵하게 갖춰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기술력을 이용해서 이제 뭐만 하면 된다고? 생산하고 나중에 납품을 시작하면 된다고. 원하는 나라 쪽으로. 이 내용들 전부 다 미리미리 공유해드리고 어떻게 해드렸어요. 바닥권 매수하실 수 있도록 갭 하락하는 자리에서 요 내용들 나오자마자 저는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매수해라라고 오션톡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실시간 주주 전용방에서 실시간 정보 공유해드렸고요. 대응 전략 전부 다 공유해드렸습니다. 바로 이 카톡방에서 4795-0127로 문자 주신 분들, 오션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내용들 공유 드리는 이 카톡방 링크 안내를 해드렸는데, 결국에는 여러분들 주식 잘하는 사람들 이런 정보력 빨리빨리 캐치하셔가지고 진행하시는 분들이고, 그나마 중간에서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망설이신 분들은 바로 요런 기회 빠르게 잡으셔가지고 또다시 잘하는 이 클래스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행동을 하고 계시다고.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 계좌가 파란불이 많았는지 빨간불이 많았는지. 파란불이 많았다면은 내가 진짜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 뭔가 행동을 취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그냥 가만히 있는지. 주가 위에서 잡았지만 떨어졌어요. 대응하셨어요? 행동, 즉 대응을 하셨냐고. 대응을 하신 분들은 나중에 당연히 평단가가 4만원까지 낮춰졌겠지. 그러면은 이거 빠르게 반등해서 다시 평단가까지 가면은 오히려 수익 10% 20% 보게 되는 겁니다. 대응하신 분들은. 그게 진짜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고, 결국에는 잘하는 사람의 반열에 오를 수 있는 행동들이 된다고. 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번호를 열어드렸잖아요. 4795-0127로 옵션톡 들어오셔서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이 눈으로 직접 보고 판단을 하시라고. 그리고 수익을 쟁취하세요. 결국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지는 행동들이 되는 겁니다. 옵션톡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다 같이 한화오션으로 최대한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8월 달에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바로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워낙에 장세가 테마주 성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특히나 오르는 종목은 더 크게 더 많이 오르는 성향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숨겨진 대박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 하나를 제가 딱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목표 수익률은 한 100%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내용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대박주 조건에 맞는 종목을 준비를 한 건데 어떤 조건의 종목이냐면 바로 저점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에 있다라는 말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종목 주식이 오르려면은 급등이 나오려면은 돈이 많이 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1000억짜리 시총 1000억짜리 기업이 2000억이 돼야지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이 몰려있는 종목이야말로 몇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관련주들은 급등 랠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좀 잡아주시면 좋겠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은 2차 전지 종목들 어떻게 됐죠? 2차 전지 소재, 부품, 페라이트 아니면은 초전도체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2차 전지와 연계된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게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못해도 100%에서 500%까지도 그 이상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일단은 사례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면은 바로 요 서남 이번에 어떻게 됐죠? 급등 한 번에 나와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랐죠? 그쵸? 바로 초전도체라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전도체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이전에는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골든 크로스 딱 나오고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쏴버렸어요.
보시면은 3,000원에서 15,000원까지 몇 배죠? 5배입니다. 못해도 4에서 500%. 이러니까 제가 목표 수익률을 100%만 잡아도 작다라고 <laughs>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까 100% 말씀드리면서 뭐 누구는 크게 생각하셨고 누구는 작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봐도 이런 종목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100%는 진짜 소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테마주의 상승이 이렇다고요. 제2의 서남이 될 수 있는 테마주 하나를 준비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은 금양 같은 것들 보시면은 4만원에서 19만원까지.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끝까지 올라갔다고. 6만원에 잡았어도 5만원에 잡았어도 3배 이상. 못해도 300%에서 400%. 여러분 이렇게 테마주들 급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도록 치고 가는데 제가 잡은 수익률 100% 지금도 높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조건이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골든 크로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금양 그리고 서남 전부 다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드는 횡보 흐름 분명하게도 나왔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한번 올라가고 쉬어가는 흐름 통해서 수급을 더 모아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 뒤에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쉬어가는 흐름. 잘 봐요. 이게 지금 들고 온 종목의 바닥권에서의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들어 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크게 나와서 그렇지 요걸 쭉 당겨 보시면은 나중에는 선에 가까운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주가 급등이 나올 예정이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그쵸? 바로 미친 듯한 세력 물량, 매수 물량, 매집 물량. 보세요. 기관, 금융, 사모펀드 미친 듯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5월달에서 4월달에서 5월달. 자, 기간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랍니다. 자, 두 번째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보이시죠? 5월달에서 6월달입니다. 기간 확인해 보세요. 자, 세 번째 바로 6월 16일부터 7월 13일까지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융투자까지 투신도 사고 있네요. 그리고 네 번째 미친 듯이 물량 최근에 8월달까지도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도 없이 계속 들어와요. 투신 쪽은. 이 말이 뭘까요? 그쵸? 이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기간만 해도 벌써 5월달부터 8월달까지 3개월 내내 매수만 했어요. 매도 보셨어요 혹시? 간간히 매도 조금씩 나온 거 말고는 미친 듯이 매수했다고. 특히 마지막 달 보세요. 매수 들어온 거.
미쳤죠? 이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매출 자산 총계. 매출 마이너스에다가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이런 내용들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출 엄청 잘 나옵니다. <laughs> 보세요. 매출액이 1.4조입니다. 1.4조. 자산 총계 1.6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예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는 저점 공략주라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관련주들 이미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시총 3천억 원밖에 안 하는 저점 종목이라고요. 매출 자산 총계는 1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니까 제가 근질근질해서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종목 받으실 분들, 8월달 대박나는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들 4795-0127 번호 똑똑히 기억하세요. 여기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달 8월달 대박주 한번 잡아보시고 제 실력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또 9월달 대박주도 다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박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